네, 안녕하십니까. 이제 여덟 번째 챕터 스포츠와 일탈에 대해서 강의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일탈 같은 부분에서는 어떻게 보면 일탈이라는 단어 자체가 어떻게 보면 조금 약간 부정적인 단어로 들릴 수도 있습니다. 네, 근데 일탈은 어떻게 보면 부정적인 단어가 맞습니다. 예. 하지만 일탈에서도 여기서 이제 이 스포츠 일탈에서 계속 얘기하는 건 뭐냐면, 일탈은 부정적이지만 그래도 일탈은 필요해 라는 이제 이론을 계속해서 내세우고 있는 게 바로 스포츠 일탈에 나오는 이론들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시다가 좀 헷갈리는 게 있어요. 아니, 일탈은 어떻게 보면 반칙하고 누군가를 때리고 승부조작 이런 게 일탈인데 이거 어떻게 긍정적인 일탈이 될 수가 있어? 보시면 압니다. 왜 그렇게 나오는지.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탈은 자, 어떻게 보시면 스포츠 자체 내에서 이런 사회적인 규범과 규칙과 윤리 그리고 이런 사회학적 요소에 일어나는 모든 것 다 일탈 현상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 말은 즉 뭐냐면요. 사회적으로도 어떻게 보면 이런 상업주의와 우리 그 이제 자본주의 사회에서 어쩔 수 없이 나타나는 이 역기능들이 있죠. 이런 것들이 다 이제 일탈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렇다고 해서 이걸 어떻게 안 해? 우리가 막 경기 시간을 뭐 오후 2시, 오후 4시 이렇게 시작하면 누가 봐요? 그럼 돈은 누가 벌어? 자, 이런 것처럼 이러한 일탈들도 긍정적인 일탈이 있지만, 하지만 일탈 중에서도 악질 일탈이 있어요. 정말로 완전 그냥 대놓고 막 일탈을 하는 그런 건 이제 부정적 일탈이 있어서 한번 같이 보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스포츠 일탈에 대한 관점은 크게 절대론적과 상대론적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절대론적 관점에서 먼저 일탈을 보면요. 절대적인 기준이 있어요. 네. 내가 반칙을 해. 근데 반칙을 하는 것도 기준에 있는 반칙을 하냐, 혹은 그 상식에 벗어나는 행동에서 반칙을 하냐에 따른 게 구분된 일탈이 바로 절대론적 일탈이고요. 자, 상대론적에서는 어떻게 보면 여기가 조금 긍정적인 일탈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왜냐면 이런 사회적 기준에 따라 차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런 상황과 환경에 따라서 나타날 수 있는 일탈은 괜찮은 일탈이다 라고 보시면, 자, 하나 예를 들면, 어차피 뒤에서 제가 설명을 하나 예를 들면, 자, 지금 뭐 아시안컵을 하고 있어서 축구에 조금 제가 비유를 하겠습니다. 자, 제가 최종 수비수예요. 제가 김민재예요, 김민재. 근데 김민재 선수가 막 하다가 패스를 상대편한테 패스를 했어.
그래서 내가 뺏기면 골키퍼 1대1 상황이야. 근데 김민재 선수가, 공격팀 선수가 나를 제쳤네? 그럼 어떻게 김민재 선수는 막 달려가서 어떻게 해요? 살짝 유니폼을 잡아당기거나 혹은 살짝 뒤에서 태클을 걸죠. 자, 이런 경우는 뭐냐면요. 내가 이거를 안 막으면 우리 팀이 져. 그럴 경우에는 약간 합법적인 이런 반칙을 통해서 무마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떠한 기준에 따라서, 어떠한 차이에 따라서, 제일 중요한 건 어떤 상황에 따라서 내가 합법적인 반칙을 하는 거는 바로 상대론적 관점에서 봤을 때는 긍정적인 일탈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일탈 관련을 해서 이론들이 몇 가지가 쭉 있습니다. 이론이 좀 굉장히 많아요. 네, 하지만 조금 제가 빠르게 읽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구조기능 이론입니다. 구조기능 이론. 네. 자, 이거는 말 그대로 그냥 상황에 따라서, 그리고 내 개인적인 상황에 따라, 혹은 이 집단의 상황에 따라서 바뀔 수가 있다라는 게 구조기능 이론이고요. 자, 문화 전달 이론은 이런 다른 사람들의 일탈은 주변의 일탈 문화 양식을 습득하기 때문이라고 판단한다. 즉, 다른 선수가 나를 막 태클을 걸고 반칙을 걸어. 그걸 보면서 오, 나도 할래. 네, 이런 상황. 이런 상황이 바로 문화 전달 이론이다. 다른 사람이 하고 내가 그걸 터득을 해서 나도 이렇게 좀 합법적으로 태클을 걸어야지, 합법적으로 좀 반칙을 해야지 라는 게 문화 전달 이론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자, 그 다음은 사회 통제 이론입니다. 자, 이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보면 일반적으로 일탈에 대한 관심은 굉장히 많지만, 그리고 하지만 상대적으로 일탈하는 사람은 없어. 왜 없어? 를 연구를 하는 게 바로 사회 통제 이론입니다. 네, 이런 것들이. 자, 그리고 낙인 이론. 낙인 이론 같은 경우에는 말 그대로 낙인이 찍히는 거예요. 우리 예전에 우리 쇼트트랙 경기를 봤을 때 오노 선수 혹시 아세요? 오노 선수? 자, 오노 선수 같은 경우 우리가 오노 선수 하면 반칙. 딱 그게 인식이 되죠. 그렇게 낙인이 되는 것처럼 내가 어떤 일탈을 했을 때 조금 과격한 일탈이었다, 과격한 반칙이었다, 그럼 낙인을 찍힌다 이론에서 바로 낙인 이론이다 라는 게 네, 되겠고요. 자, 그리고 상징적 상호작용론이 있습니다. 네.
자, 이 같은 경우에는 자, 첫 번째로는 상호작용론은 나의 객관적인 생각이 아닌 주관적인 생각으로 그 시선을 바라봤을 때 이거는 좋은 일탈이다, 나쁜 일탈이다 구별을 하는 거예요. 똑같은 일탈이어도 내가 보는 사람 관점마다 다르기 때문에 그렇게 생각을 하는 게 바로 상호작용론이다 라고 보면, 자, 이거는 여기 뒤에 나 있는 것처럼 다 어떠한 동일한 행위, 내가 누군가를 태클을 걸었을 때의 그 상황에 따라서 일탈로 규정되거나 그렇지 않을 수가 있다. 왜? 내가 생각하는 거 차이가 있기 때문에 누군가는 태클을 하는 순간부터 야, 저건 안 되지, 저건 일탈이라 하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내가 누군가 선수가 태클을 했는데 이거는 잘했네, 이 태클이 아니었으면 우리 팀이 져 라고 또 판단할 수 있기 때문에 상호작용론 이론이 있다. 자, 그리고 갈등 이론입니다. 갈등. 갈등 이론은 말 그대로 불화 또는 대립 사회 본질적 속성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거랑 어떻게 연결지어서 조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생각하는 차이마다 다르게 볼 수가 있는데 이거를 대립을 하게 되면 갈등이 생겨난다라는 이론이 갈등 이론이고요. 자, 구조 기능주의라는 게 있습니다. 네. 자, 이 같은 경우는 사회는 가정, 교육, 경제, 정부, 종교, 스포츠 등에 서로 상호 보완적으로 이루어진다. 즉, 이 속해 있는 이 단체마다 다를 수가 있다 라는 게 바로 구조 기능주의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 자, 마지막 비판 이론 같은 경우에는 뭐예요? 우리 갈등 이론이 있었죠, 여기. 이 갈등 이론에서 더 나아가면 비판 이론까지 갈 수가 있다. 네. 그래서 이런 갈등이 나타났을 때에 서로 비판을 하고 어떻게 보면 인간의 삶과 사회 현상 이런 것들을 또 규명을 하고 비판에 관심을 가진다. 네. 여러분들 그거 알고 계셔야 돼요. 비판 이론이나 어떤 비판주의나 이런 이론들이 있죠. 이거는 우리나라에서 혹은 전 세계에서 해결을 하지 못하는 그런 비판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비판만 하는 거예요. 계속해서. 네. 현재 현존하는 뭐 운동선수들, 그 위에 있는 뭐 지도자들, 아니면 뭐 구단주들 이런 분들이 이런 갈등이 막 생겨나고 이걸 통해서 비판을 하고 있지만 정작 바뀌어지지 않는다. 왜? 굉장히 애매하기 때문에. 네. 스포츠는 사회랑 연결이 돼 있고 사회는 또 사람이 만들어가고 사람이 만들어가는 사회에서는 어떤 대립 항상 존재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그래서 이 사회와 가정에서 보면 뭐 개인 특성, 주요 타자 이런 상황들이 있는데 이건 여러분들이 본문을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자, 그러면 과연 스포츠 일탈은 왜 어떤 게 일탈이고 어떤 게 나쁜 일탈, 그리고 왜 일어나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이제 특성을 먼저 보면요.
과소동조와 과잉동조가 있습니다. 네. 자, 과잉동조로 한번 보도록 할게요. 밑에 있는 것부터. 자, 과잉동조의 특성은 자, 규칙과 규범을 따라요. 즉, 반칙을 안 하는 사람이에요. 근데 자신과 뭔가 팀이 특별하다고 생각했을 때 일어나는 일탈이라는 거예요. 자, 이건 어떻게 보면 긍정적인 일탈이에요. 네. 자, 이걸 제가 좀 쉽게 설명을 해드리면, 나는 정말로 축구 경기를 난 반칙을 안 해. 반칙하면 상대선수 아파. 나도 아파. 마음이 아파. 근데 딱 한 시점, 누군가 상대팀이 우리 팀에 골을 넣기 위해서 막 접근을 할 때, 내가 못 막을 것 같아. 하지만 내가 뚫리면 골을 먹혀. 경기에 져. 그럴 때 살짝씩 일탈을 하는 거예요. 그건 어떻게 보면 긍정적인 일탈이다. 그럼 반대로, 자, 과소동조 특성. 이거는 그냥 나오죠. 그냥 뭐 몰라. 아무것도 몰라. 이게 잘못된지 뭐 아무것도 몰라. 하지만 그냥 알면서도 무시하는 일탈. 그런 거 상관없이 나는 그냥 태클만 막 하는 거예요. 아무런 상관없이. 이런 뭐 피해 보는 사람 생각도 없이, 혹은 우리 팀의 뭐 이런 승패와 절대로 뭐 결정질지 않을 때에 하는 일탈이 바로 과소동조 특성이다. 이건 어떻게 보면 반대로 부정적인 일탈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자, 그러면 이런 과잉 동조 있죠. 네. 이거는 어떻게 보면 이 코클리라는 학자가 이 과잉 동조 유발할 수 있게끔 나오는 규범 유형이 나와 있습니다. 네. 이 말은 즉, 이 코클리라는 사람은 일탈은 좋은 거다 라고 계속해서 이론적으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건 어쩔 수 없이 나온 현상이다 라고 나오는 게 총 4가지가 있는데, 자, 먼저 몰입규범이 있어요. 몰입규범. 이 몰입규범은 말 그대로 팀을 위해서 내 자신을 희생을 하는 거야. 팀을 위해서. 그 말은 즉, 나는 최종 수비수야. 내가 뚫리면 골을 먹혀. 골을 먹히면 우리 팀이 져. 이럴 때 나오는 바로 내 자신을 희생을 해서 팀의 승리를 끌기 위해서 하는 게 바로 몰입규범이다. 네. 자, 그리고 인내규범은 이런 경쟁 과정에서 발생하는 고통을 경기의 일부로 받아들이고 위험과 고통을 감수를 한다. 네. 내가 몰입규범에 대해서 이런 과잉동조의 일탈을 하고 있는 사람으로서, 그럼 반대로 다른 선수들도 나를 어떻게 보면 반칙할 수 있겠구나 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는 상황에서 경기의 일부다 그냥. 예. 그리고 이런 위험과 고통 난 감수하겠다 하는 게 바로 인내규범.
자, 도전규범은 이런 성공을 달성해야 한다는 의무감. 네, 이거를 통해서 역경을 극복을 하는 게 바로 도전규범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구분짓기 규범은 <clears throat> 다른 선수와의 차별성을 강조를 하고 승리를 성취하고자 하는 노력. 이 선수는 나한테 막 태클을 막 걸어. 하지만 난 태클을 피해. 그 다음에 난 태클도 안 해. 그러면서 내가 승리를 했다. 거기에 나오는 성취감. 어마어마하겠죠. 그게 바로 다시 구분짓기 규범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과연 스포츠 일탈은 왜 일어날까 도대체? 왜? 일탈이라는 건 왜 일어날까? 양분된 역할. 네. 이 말은 내가 잘해야만 승리의 팀이 올 수도 있고, 이것도 어떻게 보면 승리주의랑 비슷해. 승리주의. 네. 자, 그리고 가치 기준에 따른 차이. 네, 이것도 내가 생각하는 것마다 이거는 할 수 있는 일탈, 할 수 없는 일탈. 자, 그다음에 원칙과 편법의 차이. 어떻게 뭐 합법적인 반칙과 조금 그래도 작심하고 내가 반칙을 하기 위한 반칙인 건가. 그리고 보상의 차이. 네, 이건 당연히 있겠죠. 네, 내가 이거를 막고 이거를 내가 어떻게든 일탈적으로 막아야만 내가 보상을 받을 수가 있다. 이겨야만. 연결이 되어 있는 거죠, 보상의 차이는. 그리고 감독과 선수 사이의 시각 차이. 예. 감독은 태클하지 말라 그러고 선수는 이건 태클해야 우리가 이길 수 있다. 이렇게 조금 갈등과 대립과 어떻게 보면 비판이 있기 때문에 이런 일탈의 원인이 생긴 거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런 일탈에 또 나오는 중요한 학자가 나옵니다. 머튼의 아노미 이론이다. 네. 이거는 뭐 매년 출시도 되고 있고, 이건 작년에도 출시가 됐고, 제가 봤을 때는 올해도 출시가 될 거로 저는 생각이 합니다. 자, 그래서 그러면 아노미 이론이 뭐냐? 어떠한 목표와 수단 사이에서 발생한 갈등 현상을 아노미, 무규범, 네, 무규범 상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런 이론이 왜 나왔냐 보시면, 자, 먼저 도피주의가 있습니다. 도피주의. 도피주의는 내 스스로 실력의 한계를 느껴가지고 그냥 운동부를 탈퇴를 해. 네. 자, 반란주의는 학생 선수의 학습권을 보장하기 위해서 창조학력제를 도입을 했다. 네, 이게 이제 반란주의라고 반역주의다. 그리고 동조주의는 선수가 경기 규칙을 준수하고 경기에 최선을 다하려고 하는 의지가 있다.
이 동조주의 같은 경우에는 뭐가 있냐면요. 어떻게 합법적인 파울, 제가 계속해서 말씀을 드렸죠. 일탈에서는 합법적인 파울을 해야만 내가 희생을 하면서 내 팀을 이길 수 있다. 자, 이게 바로 동조주의입니다. 네, 그래서 경기 규칙을 준수하고 그 다음에 거기에서 이제 다치지 않는 선에서 내가 합법적인 파울을 한다. 바로 동조주의의 이론이다. 네. 자, 그러면 의례주의. 네, 결과보다는 과정이 중요하다. 네, 그 승패 연연하지 않고. 자, 우리 좀 어디서 많이 들어봤죠? 결과보다 과정. 약간 놀이의 개념. 네, 좀 연결지어서 좀 설명을 해드리면, 자, 놀이의 개념 뭐예요? 나는 승패는 중요하지 않고 너와 나 노는 게 중요하다. 이게 바로 의례주의 이론이다 라는 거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혁신주의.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성공하려고 하는 행동. 네. 자, 이거는 이 벤 존슨이라는 선수가 있는데, 뭐 이 선수뿐만 아니라 이런 올림픽에서 금메달을 땄는데 나중에 약물 검사를 해보니까 이거는 도핑을 했다 라고 나왔을 때가 바로 혁신주의. 그래서 올림픽 금메달이 박탈이 됐다. 네. 이런 이론들을 나온 게 바로 아노미의 이론. 아노미는 무규범이고 이 이론을 발표한 학자는 머튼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런 스포츠 일탈의 기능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기능에는 당연히 순기능과 역기능이 있습니다. 네. 여기서 여러분들이 잘 생각을 한 번씩 하시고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일단은 기본적으로 나오죠. 스포츠 일탈은 역기능, 즉 부정적으로 작용하지만 우리가 이런 어떤 특정한 경우에는 당연히 순기능으로도 작용을 하기도 한다. 네. 이게 어떻게 보면 스포츠 일탈의 제일 핵심적인 문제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뭐가 있냐면 이런 규칙과 규범에 대해서 재확인을 통해서 일탈 예방 효과를 합니다. 즉 정확한 규칙, 정확한 규범, 내가 어떠한 태클을 걸었을 때는 이 선수가 다치지 않게, 그리고 혹은 내가 뭐 어떠한 경고를 받지 않는 선에서 해야 된다. 그리고 항상 특정한 상황에서만, 네, 팀이 위험한 상황에 있으나 혹은 내 집단이 위험한 상황에서는 일탈이 가능하다. 그리고 자, 일시적이고 아주 작은 일탈은 이런 부정적인 요소를 해소를 해서 안전판으로 사용합니다. 자, 이 말은 뭐냐면요. 자, 여러분들 아이스하키라는 종목 아시죠? 이 아이스하키 종목을 하다 보면 이 body check라는 어떻게 뭐 용어가 있어요. 이 body check는 뭐냐면요, 합법적인 싸움이에요. 여러분 혹시 뭐 이렇게 경기 보고 혹시 뉴스 보시다가 갑자기 아이스하키 막 잘하고 있는데 갑자기 쿵 부딪혔어. 근데 갑자기 선수들이 이 뭐 헤드기어를 벗어. 그 다음에 막 주먹 이 자세를 취해. 그러면 심판이 다가와요. 심판이 다가와서 경기를 심판을 하는 게 이 싸움 경기를 심판을 봐요. 뭐 시작 이렇게 해요. 그러면 실질적으로 막 주먹질을 막 합니다.
이게 뭐냐면요, body check라는 용어예요. 원래 옛날에는 이런 아이스하키에서는 조금 과격한 운동이에요. 그냥 가서 부딪히고 뭐 일부러 뭐 넘어뜨리고 이런데, 이거를 약간 이제 부정적인 요소, 이거를 내가 만약에 딱 했는데 아, 뭔가 쟤랑 싸우고 싶은데 이거를 참고 있어. 근데 이게 나중에는 사회적으로도 약간 의기소침해지고 뭔가 아, 이건 부정적으로 생각할 수가 있어요. 근데 이런 것들을 푸는 거예요. 뭘로? 일탈로. 뭘로? body check로. 합법적인 거. 이거는 실제 경기에서 한 두 번, 세 번 정도 일어납니다. 내가 딱 부딪혔을 때 이거를 내가 이 감정을 숨기지 않고 표출을 해내는 거예요. 예, 합법적으로. 그러면 심판이 와서 자, 준비 시작하면 실제로 주먹을 쏴요. 그러다가 어느 정도 풀리는 것 같다. 그러면 딱 심판이 다 말려요. 그럼 그 다음부터 이제 페어플레이. 악수 한번 하고 하이파이브 하고 경기 시작. 그렇게 되면 오히려 더 나은 스포츠 경기가 될 수가 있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이게 안전판으로 작용한다. 그리고 <clears throat> 과거의 일탈과 현재 일탈에 대한 기준이 많이 다르기 때문에 오히려 사회개혁과 창의적인 결과를 올 수가 있다. 이거는 뭐냐면 어떠한 일탈, 이건 어떻게 보면 위에 그 아이스하키랑 조금 보시면 돼요. 네. 자, 이렇게 예전에 같은 경우에는 싸우는 게 이제 부정적으로 불법이지만 이거를 이제 합법적으로 바꾸고 난 후부터는 오히려 더 재밌어요, 경기가. 그리고 선수들도 더 이 경기에 더 집중할 수 있게끔 이렇게 사회개혁과 창의적인 결과를 가져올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순기능이 있다면 역기능이 있어요. 이거는 말 그대로 그냥 부정적인 요소로 작용해요. 부정적인 일탈인데 거의 또 부정적으로 다가온다. 어떻게 보면 이건 하지 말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일탈을, 이런 부정적인 일탈들은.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스포츠의 공정성과 질서 체계를 훼손을 합니다. 네. 제일 큰 게 어떤 거예요? 이런 도박. 네. 그 다음에 이런 승부 조작, 이런 것들이 여기에 해당이 되겠죠. 그리고 이 스포츠 참가자가 일탈을 부정적으로 느끼게 되면 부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이건 뭐 당연한 얘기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러한 역기능이 가지고 있다. 자, 그리고 스포츠 일탈의 이제 형태를 보면 긍정적인 일탈과 부정적인 일탈이 있는데, 그냥 제가 쉽게 설명하면 긍정적 일탈은 말 그대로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이런 순기능에 해당이 되네요. 순기능에. 네, 순기능이 뭐냐면 상식을 넘는 행동, 문제가 되지 않는 선에서. 네, 그러면 어떤 거예요? 내가 반칙을 해도 이 선수가 다치지 않고 내가 경고를 받지 않는 선에서 하는 거. 그리고 부정적 일탈은 그냥 일반적인 일탈 행동이다. 네, 일탈이라는 부정적인 단어가 있기 때문에 일반적인 일탈은 이건 부정적인 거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유형에 또 이런 스포츠 폭력이 있습니다. 스포츠 폭력. 이거는 제가 챕터 두 번째인가 네, 세 번째에서 말씀을 드렸던 이런 것들은 뭐 백분 축구 전쟁 같은 거 있죠. 네. 자, 이런 것들이 어떻게 스포츠 폭력에도 해당이 되죠. 그래서 이런 신체적, 정신적, 성적으로 가해지는 폭력을 스포츠 폭력이라고 하고요. 원인은 승리지상주의. 우리 이거 너무 많이 봤다. 승리지상주의. 네. 이거는 항상 연관지어서 지어서 볼게요. 우리가 자본주의와 그 다음에 상업주의 이런 거라 조금 연결지어서 생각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상하 관계에서 일어나는 조직 내 폭력, 그리고 남성의 우월성, 그리고 과잉동조의 부작용이 있다. 원인에서는. 그 다음에 이제 약물 복용. 약물 복용이 여러분들 알고 싶은 도핑. 네. 내가 신체적으로 순간적으로 힘을 낼 수 있는 이런 도핑을 하는 거예요. 뭐 주사를 맞다거나 혹은 뭐 이런 섭취를 한다거나. 네. 이런 것들이 바로 도핑이라고 하고요. 자, 부정행위는 제도적 부정행위와 일탈적 부정행위가 있는데, 뭔 제도적은 경기 시간 지연을 하는 거예요. 네. 근데 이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부정적이진 않아요. 왜? 이거는 어떻게 보면 축구 경기나 모든 경기에서 나올 수 있는 그냥 일탈이다 라고 보시면 되고, 하지만 일탈적 부정행위는 부정적인 일탈이다. 왜? 승부조작. 네. 승부조작은 당연히 나와서는 안 되죠. 자, 이렇게 나눠져 있다. 그리고 범죄행위. 스포츠 상황에서 일어나는 범죄행위는 스포츠 범죄행위라고 하고요. 자, 그 다음에 관중폭력. 이 관중폭력이 요즘에 자주 나옵니다. 이 관중폭력이. 이 관중폭력이 뭐냐면요. 선수들이 경기를 막 하는데 관중들끼리 막 싸워. 네. 또 대표적인 게 백분 축구전쟁이 있죠. 네. 이런 것도 어떻게 보면 관중에서 폭력이 사태 일어나서 선수들까지 나오는. 그래서 이 같은 경우는 왜 일어나는지 잠깐 보면요. 이 군중 효과라는 게 있습니다. 군중 효과. 이 군중 효과는 뭐냐면요. 혼자 있을 때보다 다른 사람들과 이 단체로 모임이 있을 때 뭔가 우월감을 느끼고 내가 이런 거를 했을 때 뭔가 동조를 받을 수 있을 것 같아. 뭔가. 그게 바로 군중 효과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관중 속에서도 내가 그 관중이 적게 있냐 혹은 많이 있냐에 따라서 이런 관중 폭력이 일어날 수도 있고 안 일어날 수도 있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여기 하나만 보면, 자, 원인은 밀도와 인원이 많을 때 일어나고요. 그 다음에 경기 자체가 폭력적이거나 결정적인 경기일 때, 네, 자주 일어나고요. 그 다음에 낮은 수가 많거나 환경이 열악할 때 이런 관중 폭력이 자주 일어날 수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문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도 우리가 일탈을 했기 때문에, 자, 3번을 한번 보면, 자, 보기에서 설명하는 스포츠 일탈, 관한 스포츠 사회학 이론은 이건 어떻게 보면 맞는 거로 고르는 거 스포츠. 자, 그러면 보면, 자, 일탈은 현존하는 사회 질서에 기여한다는 점에서 정상적인 것으로 간주가 된다. 자, 예를 들어서 자, 도핑은 그 자체로는 일탈 행위로 해당이 되지만 이를 통해서 사람들은 그런 행동을 경멸하게 되고 이에 대한 경각심을 갖게 된다. 어떠한 이런 도핑을 통해서 아, 이거는 안 좋은 거다. 이거는 일탈이다 라고 하는 게 어떠한 기능을 통해서 보는 거죠. 기능을 통해서. 네. 자, 그러면 갈등 이론은 뭐냐? 이거를 예를 들어서 이 보기에 대해서 내가 어떠한 갈등이 생겨난다. 그럼 갈등 이론이고요. 차별 교제 이론은 차별을 두는 거예요. 그 다음에 낙인 이론은 말 그대로 낙인이 찍히는 이론. 그거보다 아, 이 사람은 뭐 이름만 들어도 이거는 일탈을 하는 사람이다 라는 게 낙인 이론. 그래서 이 3번의 답은 1번. 그래서 정답 해설 보면 자세히 설명이 되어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자, 이상 일탈, 스포츠와 일탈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